다양한 직업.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직업들이 존재합니다. 다양한 직업들을 분류해봅시다. 관리직은 조직체 안에서 관리 기능을 담당하는 직위로 고위공무원, 국회의원, 스포츠 에이전트, 호텔 지배인, 교장, 기업 임원, 외교관 등이 있습니다. 경영, 행정, 사무직은 주로 책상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직업을 일컫는 말로 세무사, 감정사, 파티플래너, 군무원, 마케팅 전문가, 행사기획자, 속기사, 비서, 조향사, 광고기획자, 회계사, 관세사, 물류관리사, 바이어, 경영 컨설턴트, 설문조사원 등이 있습니다. 금융, 보험직은 금융보험과 관련된 일에 종사하는 사람의 직무로 추심원, 영업원, 투자분석가, 펀드 매니저, 외환딜러, 은행원, 증권분석가, 생활설계사, 보험계리인, 선물중개인, 손해사정사, 신용조사원 등이 있습니다. 인문, 사회과학 연구직은 인문과학과 관련된 연구를 하는 직무로 행정학자, 철학자, 교육학자, 언어학자, 역사학자, 정치학자, 경제학자, 심리학자 등이 있습니다. 자연, 생명과학 연구직에는 자연과학과 관련된 연구를 하는 직무로 지질학자, 천문학자, 물리학자, 화학자, 수학자, 신약개발원, 수질환경연구원, 농업기술자, 생물공학자, 유전공학자, 지리학자, 통계학자, 해부학자, 해양학자, 기상연구원, 생태학자, 일기예보관 등이 있습니다. 정보통신 연구개발직 및 공학기술직은 컴퓨터 관련 직업으로 베타테스터, 웹프로듀서, 가상현실 전문가, 시스템 운영 관리자, 컴퓨터 하드웨어 기술자, 게임 기획자, 애니메이션 기획자, 특수효과 기술자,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 무선주파수 기술자, 고객관리 시스템 전문가, 네트워크 엔지니어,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사이버 교육 운영자, 시스템 엔지니어, 웹마스터, 의료정보 시스템 개발자, 정보보호 전문가, 정보중개인, 통신망 설계 운영 기술자, 통신 엔지니어, 아이티 컨설턴트, 통신공학 기술자, 통신장비 기사 등이 있습니다. 건설 채굴 연구 개발직 및 공학기술직은 건설 관련 직업으로 건축사, 건설견적원, 지아이에스 전문가, 도시 및 교통설계 전문가, 조경기술자, 토목공학기술자, 건설공사품질관리원, 건축공학기술자, 측량사 등이 있습니다. 제조연구개발직 및 공학기술직에는 발명가, 대체에너지개발연구원, 환경영향평가원, 메카트로닉 공학기술자, 해양공학기술자, 환경공학기술자, 자동차공학기술자, 방사성폐기물관리원, 에너지공학기술자, 토양환경기술자, 해양환경기사, 화학공학기술자, 소음진동기술자, 반도체공학기술자, 항공우주공학기술자, 전자공학기술자, 캐드원 인공위성개발원, 재료공학기술자, 전기공학기술자, 비파괴검사원, 산업공학기술자, 석유화학기술자, 신경회로망연구원, 원자력연구원, 조선공학기술자, 로봇연구원, 금속공학기술자, 기계공학기술자, 대기환경기술자, 섬유공학기술자 등이 있습니다. 교육직에는 초등교사, 독서지도사, 음악강사, 학습지교사, 장학사, 중등교사, 대학교수, 아이티 교육강사, 직업훈련교사, 특수교사, 학원강사, 유치원교사 등이 있습니다. 법률직에는 판사, 법무사, 변리사, 변호사, 법률사무원, 검사 등이 있습니다. 사회복지 종교직에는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헤드헌터, 사회단체 활동가, 직업상담 및 취업 알선원 상담 전문가, 성직자 등이 있습니다. 경찰, 소방교도직에는 교도관, 교정공무원, 경찰관, 형사, 범죄과학수사관, 사이버경찰관, 소방관 등이 있습니다. 군인에는 직업군인, 장교가 있습니다. 보건의료직에는 의사, 간호사, 보건의료정보관리사, 간호조무사, 응급구조사, 위생사, 안마사, 병원 코디네이터, 임상병리사, 호스피스 전문간호사, 치과위생사, 임상심리사, 작업치료사, 언어치료사, 음악치료사, 물리치료사, 영양사, 치과기공사, 한의사, 안경사, 약사, 방사선사, 수의사 등이 있습니다. 예술 디자인 방송직에는 작가, 캐스팅 디렉터, 백댄서, 해설가, 마술사, 서예가, 사진사, 기자, 소설가, 시인, 시각 디자이너, 안무가, 평론가, 애니메이션 작가, 영화 시나리오 작가, 음반기획자, 음향기사, 조명기사, 출판 편집자, 애니메이터, 웹디자이너, 컴퓨터 게임 시나리오 작가, 컴퓨터 그래픽 디자이너, 큐레이터, 화가, 패션 디자이너, 연극 연출가, 연예인 매니저, 영화감독, 인테리어 디자이너, 일러스트레이터, 작곡가, 조각가, 지휘자, 캐릭터 디자이너, 컬러리스트, 만화가, 모델, 무용가, 문화재 보존원, 방송연출가, 보석 디자이너, 성악가, 스턴트맨, 연기자, 가수, 국악인, 성우, 개그맨, 아나운서, 카피라이터, 리포터, 번역가, 통역가, 사서, 네이미스트, 쇼핑호스트, 녹음기사 등이 있습니다. 스포츠 레크리에이션직에는 카레이서, 치어리더, 프로게이머, 카지노 딜러, 스포츠 강사, 캐디, 바둑기사, 운동감독, 스포츠 트레이너, 심판, 레크레이션 지도자, 운동선수 등이 있습니다. 미용 예식 서비스직에는 애완동물 미용사, 커플 매니저, 미용사, 웨딩 플래너, 피부관리사, 장례지도사, 코디네이터, 이미지 컨설턴트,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장사, 네일 아티스트, 체형관리사 등이 있습니다. 여행 숙박 오락 서비스직에는 객실 승무원, 비행기 승무원, 여행상품개발원, 여행안내원 등이 있습니다. 음식 서비스직에는 주방 보조원, 접객원, 바텐더, 바리스타, 소믈리에, 조리사, 주방장, 푸드 스타일리스트 등이 있습니다. 경호 경비직에는 무인경비 시스템 종사원, 청원경찰, 주택관리사, 경비원, 경호원 등이 있습니다. 돌봄 서비스직에는 산모 도우미, 입원 환자 도우미, 장애인 도우미, 치매 도우미 등이 있습니다. 청소 및 기타 개인 서비스직에는 주차관리원, 구두미화원, 가사도우미, 청소원, 세탁원, 검침원 등이 있습니다. 영업 판매직에는 계산원, 매표원, 주유원, 상품대여원, 방문판매원, 아이티 기술 영업원, 홍보도우미, 상점 판매원, 자동차 영업원, 텔레마케터, 농수산물 중개인, 부동산 중개인, 공인중개사, 경매사 등이 있습니다. 운전 운송직에는 배달원, 선박갑판원, 지게차 운전원, 도선사, 대형 트럭 운전원, 중장비기사, 택시 운전기사, 버스 운전기사, 역무원, 우편물 집배원, 택배원, 항해사, 비행기 조종사, 항공교통관제사, 기관사 등이 있습니다. 건설 채굴직에는 샤시원, 유리부착원, 단열원, 전통건축원, 콘크리트공, 상수도 기술자, 바닥제시공원, 철골공, 건설기계운전원, 석공조적공, 건물 도장원, 목공, 미장원, 방수원, 배관원, 도배원, 채석원 등이 있습니다. 기계 설치 정비 생산직에는 산업용 로봇 조작원, 항공기검사원, 공구제조원, 기계정비원, 보일러공, 항공기정비원, 철도 차량정비원, 자동차 정비원, 자동차 조립원, 선박정비원, 금형원, 냉동기사, 공작기계 조작원 등이 있습니다. 금속 재료 설치 정비 생산직에는 도금원, 도장원, 단조원, 제관원, 판금원, 주조원, 유리제품 제조원, 시멘트 제조원, 압연원, 용접원, 금속가공장치 조작원 등이 있습니다. 전기 전자 설치 정비 생산직에는 전기제품 생산직, 전기설비 조작원, 발전장치 조작원, 전자제품 생산직, 컴퓨터 설치 수리원, 전자장비 설치 수리원, 정밀기기 제품 제조원, 전기공 가전제품 설치 수리원, 의료장비기사 등이 있습니다. 정보통신 설치 정비직에는 통신설 비설치수리원, 방송장비 설치수리원, 통신케이블 설치수리원, 전화설치수리원 등이 있습니다. 화학 환경 설치 정비 생산직에는 폐기물 처리 연구원, 플라스틱 제품 제조원, 화학제품 제조원, 상하수도 처리 장치 조작원, 고무제품 생산직 등이 있습니다. 섬유 의복 생산직에는 의복제품 검사원, 의복수선원, 패턴사, 양장사, 한복사, 직조원, 섬유제조원, 제화원 등이 있습니다. 식품 가공 생산직에는 식품가공검사원, 음료 제조 관련 조작원, 유제품 제조원, 육류 가공원, 전통식품 제조원, 제과 제빵사 등이 있습니다. 인쇄, 목재, 공예 및 기타 설치 정비 생산직에는 가구조립원, 종이제품 생산직, 공예원, 보석세공원, 악기수리원, 조율사, 사진 인화조작원, 악기제조원, 플로리스트 간판 제작원, 가구제조원, 펄프 생산직, 인쇄기 조작원, 목재 가공 관련 조작원, 도자기 제조원 등이 있습니다. 제조 단순직에는 포장원, 단순 노무자, 물품운반원 등이 있습니다. 농림업직에는 원양어부 조림원, 벌목원, 과수작물재배자, 채소재배자, 약용작물재배자, 원예기술자, 화훼재배기술자, 곡식작물재배자, 동물조련사, 양식원, 어부해녀, 조경원, 가축사육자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직업에서 자신이 원하는 직업이 있나요?